썩은 과일은 억지로 흔들지 않아도 제때가 되면 스스로 떨어집니다. 우리를 배신한 사람, 해를 끼친 사람, 거짓으로 우리를 아프게 만든 사람들. 우리는 그들이 빨리 벌받기를, 무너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그들을 흔들고 쓰러뜨리려 애쓰지요. 하지만 그런 생각은 결국 나의 마음을 가장 먼저 병들게 합니다. 그들을 생각하며 분노하고 미워하고 끝내는 나 자신의 평온마저 잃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써만 풀린다. 복수심은 불과 같아 나를 태우고 자비는 바람과 같아 그 불길을 잠재웁니다. 때가 되면 그 사람은 그 과보를 맞이하게 됩니다. 내가 굳이 흔들지 않아도 그 썩은 과일은 스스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가장 먼저 놓아줘야 할 사람은 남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